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해광역시 대표 방송사 지씨비씨는 공정한 보도로 정직한 언론의 역할을 수행하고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통해 시청자 여러분과 가까운 방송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씨비씨 광해시민방송공사는 더 나은 오늘, 더 밝은 광해라는 광해광역시 공통 슬로건을 통해 시민분들의 행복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공공기관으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광해시민방송공사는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중앙역 일대 재개발 계획이 유출되었습니다. 계획을 유출한 B씨는 중앙역 일대 교통 개선이 목적으로 행정타운이 아닌 경우 재개발이 한 번 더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는 유출자를 처벌할 계획이 없다는 뜻을 밝혀 의도적인 것은 아닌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행정구역 개편에 많은 시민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번 조정 대상에 포함된 구역은 광해구로 시민들의 편의 증진을 위해 추진된 이번 조정은 사전 홍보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 시민들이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광해 일 호선이 분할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고속열차 수익의 적자가 발생해 중간 정차역이 없는 구간을 분리하겠다는 겁니다. 광해교통공사 측은 추후 중간역 신설 후 다시 합칠 계획이라면서 아직 검토 중인 사안이라며 여론을 일축했습니다.
광해광역시에도 최저온도 영하 십삼 도가 넘어가는 한파가 찾아오며 도로결빙을 비롯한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에서는 도로 열선, 염화칼슘 등 겨울철 안전사고 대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지씨비씨 스포트라이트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후 지씨비씨 스포트라이트에서 뵙겠습니다.